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은 아주 아름다운 목성의 고리를 포착했죠. 목성에 고리가 있습니다. 아주 희미해서 사람들이 잘 보지 못할 뿐이죠. 이 희미하지만 아름다운 고리를 제임스 웹이 단번에 포착을 했는데요. 실제로 고리가 있는 행성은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이 목성형 행성 4개 모두 다 있답니다. 그리고 여러분, 오로라도 마찬가지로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에도 있다고 해요. 오로라는 어떻게 해서 형성될까요? 태양으로부터 오는 작은 전하 입자들이 천체의 자기장과 부딪히면서 일어나는 스파클 같은 현상이죠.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모두 자기장이 있기 때문에 오로라를 볼 수 있다고 하네요. 특히 목성은 상당히 강력한 자기장을 가지고 있는 천체인데요. 제임스 웹으로 찍은 오로라 사진, 정말 아름답지